그 성과 말씀해 주시니까 이제 질병코드 도입도 코로나 이전에 사실 그 더블유에이치오에서 하면서 구- 이제 국내에서도 바로 도입이 될 뻔했는데 학회에서 이제 큰 역할을 해주신 걸로 아는데 이제 그래도 어쨌든 계속 현재 진행형인 이슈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학회에서 어떤 입장으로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아, 게임 질병 코드 그때 반대 운동도 좀 힘들었어요.
일단 게임에 대한 인식이 워낙에 안 좋은 좀 것도 좀 크고 그래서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국민들의 우리가 현실적으로 냉정하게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게 국민들의 한 반 정도는 특히 이제 그 학부모하고 이제 선생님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게임에 대해서 조금 부정적이다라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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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구십, 이천십구 년이었나요? 이제 질병코드 이제 반대하는 공대위 그때 만들고 그때 이제 학회가 중심이 돼서 이제 운동을 했었는데 그때 공대위 큰 성과는 뭐였냐면 어 거의 백 개 가까운 단체가 모였었거든요.
음, 음,
근데 재밌는 게 그, 그걸 이제 추진하는 그 쪽에서도 시민단 그쪽 단체 쪽에서도 이걸 흉내내서 몇 개를 만들어 보려고 시도를 했었어요.
어, 아, 네.
다 긁어 모아가지고 거기서 이제 성명서 나오고 했었는데 다 모았다도 스물 몇 개 모았더라고요.
어, 어, <laughs>
<laughs> 저희가 이제 출범한 다음에 거기서 움직였는데 그래서 아, 참 재밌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공대위가 백여 개, 백 개 가까운 단체가 모였는데 어, 그 큰 의미가 뭐냐면 게임만 관련된 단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음, 어, 아, 아, 네.
게임만 관련된 단체가 모였으면 그 정도 숫자가 안 되거든요.
어, 그러니까요.
예를 들면 제가 이제 제 전공이 경영학 쪽 학회들도 많이 있고요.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그, 어, 백 개 가까운 단체 중에서 구십여 개 중에서 학회나 이런 학술 단체들이 한 삼십 개가 넘어요.
음, 네.
이게 좀 특이한 거거든요. 그리고 학술 단체에서도 막 게임 관련된 학술 단체 모아야 몇 개나 되겠습니까?
음, 그쵸.
예를 들면 영화학회, 또는 애니메이션 학회, 이런 컨텐츠 관련된 학회뿐만 아니라 예를 들면 경영학 쪽 관련 학회, 또는 뭐 예를 들면 이 미디어나 커뮤니케이션 쪽 학회, 이런 쪽 학회들까지 공감을 해줬다는 거예요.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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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어, 시민단체, 그러니까 여러 가지 사회단체들도 마찬가지지만 또는 어, 뭐 협단체도 마찬가지지만 게임이 아닌 어떤 컨텐츠 관련된 협단체도 어, 대거 들어왔거든요.
음, 음,
저는 그 점이 사실 공대위를 구성하면서 가장 큰 성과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게임이라는 게 게임이라는 그 이해관계가 걸린 소수의 어떤 단체들이 모여서 소리 높이는 게 아니고 그걸 게임하고 사실 관련이 전혀 없는 단체들이, 예를 들면 영화 같은 경우 직접적 관계는 영화학회는 없는 건데 취지에 공감하고 들어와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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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어,
<clears throat> 그리고 반대하는 것에 대해서 자기들도 동의를 했고, 이게 대단히 그래서 사실은 질병코드의 스케줄이 멈췄던, 그러니까 스케줄대로, 그러니까 이분들이 실수했던 게 뭐냐면 어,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어, 그 지정이 되면 스케줄대로 확, 그러니까 국내 도입하고 바로바로 넘어갈 줄 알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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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걸 그분들하고 이제 토론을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짜증스러워하더라고요.
음. 아.
그러니까 좀 신경질적인 반응.
왜 해야 되냐.
그러니까 뭐 심지어는 이제 거기에서 어떤 의사분은 그런 이야기 하는 거예요.
음.
더블유에이치오가 지정하면 당연히 하는 거지.
음.
거기에 대해서 왜, 왜 자꾸 말이 많냐.
음. 음.
언제 도입할 건가? 언제 도입이 그런 게 어딨냐. 바로 하면 되지. 이런, 야, 이거 참 재밌다.
어.
라고 했는데, 이제 그분들은 그런 스케줄을 가지고 있었는데, 공대위가 딱 뜨고 이게 브레이크가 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민간협의체에서 총리실에서 조정하고 막 이런 했잖아요.
아. 음. 음.
그러니까 아주 대단히 짜증스러워하고 좀 화를 내는 상황이 되더라고요.
어. 음.
근데 만약에 이제 공대위가 활동을 안 했으면 그냥 그 스케줄대로 그냥 갔을 겁니다.
음.
근데 그 이제 공대위가 활동을 하면서 어, 결국에는 이런 질병 코드에 대해 사회적으로 이제 다시 이제 문제 제기가 되는 거고 이런 상황이었는데, 그래서 일단 소, 어, 소강 상태로 접어들었고, 어, 이제 공, 어, 민간협의체가 총리 산하에 마련이 되면서 거기서 이제 세 개의 연구 과제를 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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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과제 결과물이 이제 연말에 나올 겁니다.
네.
그리고 아마 연말이나 또 내년 초에 공개가 될 거고, 그러면 다시 불이 붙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요.
예.
네.
그런데 제가 이제 그때 한 삼 년 전하고 비교해서 조금 걱정하고 있는 게 어떤 거냐면, 그때는 확률형 아이템 같은 이슈가 사실은 심각하게 어, 문제 제기 안 됐었어요.
음. 음.
근데 지, 지난 특히 올해 확률형 아이템에 대한 이슈들이 특히 유저들이 트럭 시위를 하고 이런, 그러니까 국민들이 다 보고 있었던 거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게임 산업에 대해서 그런, 그런 확률형 아이템의 사행성에 대한 이슈가 많이 문제 제기가 됐고, 이러면서 이게 국민적으로 과연 어떤 결과를 낳을지, 이게 과연 괜찮을까라는, 그러니까 과거, 그러니까 게임이 가지고 있었던 그 문화적 측면 이런 것들을 과거에는 충분하게 어필할 수 있었는데, 이게 지금 같은 경우 올해 일 년의 경험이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이게 좀 걱정이긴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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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다시 이제 그렇게 되면, 어, 저희가 이제, 어, 민간협의체에서 연구과제로 이제 들어가면서, 어, 그 이제 경과를 과정을 좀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음.
근데, 어, 저희가 이제 예상건대 그 결과가 나오면 다시, 어, 등재를 이제 질병 코드를 추진하는 쪽에서는 다시 거기에 대해서 움직이고 아마 압박을 가할 거예요.
음, 음. 음. 음.
정부에 대해서. 그리고 특히 차기 정부가 되면 이제 그걸 도입해야 된다 라고 이제 압박.
음. 음.
그래서 그게 구체적으로 이제 도입된 타이밍을 그때 이야기, 그분들이 이야기했던 이천이십오 년이거든요.
네.
근데 그러면 이제 지금 확정을 해버리면 이제 도입이 되는 걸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그건 저희들 입장에서는 그걸, 어, 가능하면 이제 도입하지 않는 걸로 하거나, 아니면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도입 정하고 싶으면 삼십 년 후에 하세요. 이런 이야기 하는데 한 삼십 년 후에 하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마 거기에 대한 논란이 이제 논쟁이 시작이 될 거고, 특히 민간협의체 보고서가 이제 어떻게 결과가 나오는가 하는 게 대단히 이제 중요한 이슈입니다.
음. 음, 음. 음, 음. 네.
그래서 과연 이제 저희는 이제 일부 보고서에 대해서 좀 우려하고 있는 게, 어, 저희 일부 보고서가 좀 객관적이고 과학적으로 조사가 좀 안 된 것 같다는 느낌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음. 어.
그래서 그 내용을 좀 체크를 해보고 있는데, 근데 만약에 그런 점들이 발견이 되면 어, 실제로 이제 그런 문제점들 그리고 어, 잘못된 점들을 충분하게 지적하는 과정이 필요할 거고, 또 한 번 아마 이천십구 년처럼 뭐 공대위가 다시 이 세력을 결집해 가지고 뭐 반대 운동에 들어가고 이런 노력들을 시작을 하겠죠.
음, 음, 음. 음. 이 보고서가 근데 공개를 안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니, 아니요.
아니에요?
공개를 합니다.
아, 그래요?
예, 공개하게 돼 있어요.
아,
그래서 지금 최종 아마 어, 최종 어떤 내부 보고 과정이 지금 남아 있을 거고요.
음,
그래서 이게 끝나면 어, 인쇄가 되고 그건 어, 전체 공개가 됩니다.
아, 그렇구나.
보고서는. 이제 그 내용을 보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겠죠.
음.